안녕하세요, 매직프릭입니다. 어, 이번에 시크릿 파트 투 어, 조금 업그레이드를 시켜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크릿 파트 투도 좀 많이 어려웠었는데 굉장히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되어서 소개를 해 드릴게요. 자, 간단하게 시크릿 파트 투는 자, 완전 조합을 만들었을 때 이 로또 번호에 해당되는 또 하나의 콰트로 번호를 만든 거예요. 일 대일에 대응하는. 근데 이제 일 대일로 했을 때 숫자를 네 개로 만들었더니 대신 공의 수가 늘어나는 거죠. 총 공의 수는 백이십 개. 그렇게 해서 네 개를 맞추는데 요 각각의 네 개를 또, 어, 완전 조합을 만드는 거죠. 그래서 여기 쭉 오른쪽에 보면 미니 필터를 하나 만들었는데 일 번부터 백이십 번을 완전 조합을 했더니 일, 이, 삼부터 팔, 구, 십까지, 그죠? 일, 이, 삼부터 팔, 구, 십까지 해서 서로를 더하고 빼고 해서 어차피 일부터 십밖에 없으니까 서로의 차값, 그 다음에 합산 이런 걸 이용해서 요 세 개를 맞췄었는데 이게 쉬운 듯 하면서 어려웠어요. 근데 이 경우의 수가 그래도 백이십 개였기 때문에 많이 어려웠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하면 좀 더 쉽게 맞출 수 있을까 해서 서로 차값, 음, 합값을 했는데 그러지 말고 통째로 합을 정해놓고 하면 어떨까 해서 데이터를 만들어 봤더니, 어, 의외로 나왔던 숫자가 더 많이 나오더라고요. 자, 여기서 지금 합산을 옆에다 이렇게 P라고 해서 표시를 해놨는데 일, 이, 삼부터 여기 맨 마지막 팔, 구, 십까지 max가 이십칠이에요. 합했을 때. 그래서 이십칠이기 때문에 일부터 이십칠 중에 적어도 우리가 피할 것들은 정해놓으면은 내가, 내가 가져가는 조합이 맞는지 아닌지를 확인할 수 있겠죠. 예를 들어서 한번 볼게요. 자, 이번 주 천백십 회를 예를 들어서 이번 주에 여기 지금 합계 요, 어, 녹색 바로 한 게 여기 합계예요. 여기 지금 보면 이게 지금 시크릿 번호죠. 시크릿 번호의 첫 번째 A 항목인데 그 옆에 이제 풀어놓은 일이공 그거죠. 일이공 백이십 개에서 그 세 개 맞추는 거. 자, 여기에 합값. 그래서 이 합값을 먼저 보는 겁니다. 지난주에는 여기 지금 튀었어요. 이십 번대가 잘 안 나왔었는데 초구에 벌써 이십 번대가 나왔는데 이번엔 다시 돌아갈 겁니다. 단번대인지 십 번대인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나오겠죠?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음, 여기 지금 센터 값은 아닌 것 같고, 지금 여기 지금 특징이 여기 X라인에 지금 보시면 진한 색이 여기 지금 다섯 번 쉬고 여기 좀 다섯 번 쉬고 나왔어요. 그러면 이번에 올 수 있는 거는 예상 후보라고 하면 합이 십일, 그 다음에 십이, 그 다음에 십칠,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 라인은 팔 번밖에 없네요. 십팔 번은 굳이 여기 나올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여기 좀 다 팔 번이죠. 근데 지금 모양상 이십팔, 이십팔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데 요렇게 네 개 후보군이 나올 수 있겠어요. 그래서 요 합산 세 개를 합했을 때 요, 요 기준에서 벗어나지 않고 조합을 만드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뭐 예를 들어서 뭐 십일로 만들겠다 그러면은 뭐 여기서 해보는 거죠. 이 번, 여기 사 번, 그죠? 이, 사 하면 벌써 육이에요. 십일이 되려면 몇이 있어야죠? 칠이죠. 공교롭게 또 칠 어울리고, 그러면 이, 사, 칠. 그래서 그게 맞는지 안 맞는지 가져갈 때는 또 옆에 더하고 빼고를 또 확인해 보시면 되겠어요. 요 더하고 빼고는 기본 시크릿 프로젝트 가이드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 하는 목적은 요 합계를 기준으로 했을 때 여기서 여기에 맞춰서 말을 만들어야 되니까 어 만약에 뭐 십칠이다 그러면은 아마 이 이상을 가져가시는 게 맞을 거예요. 일이나 일이어도 예, 뒤쪽 가서 큰 수겠죠. 그러면은 뭐 이, 사 하면 벌써 육이죠. 육인데 십칠은 만들 수가 없을 거예요. 왜냐면 이, 사, 십 하면 십육이잖아요. 그러니까 말이 안 되고 이, 오, 십은 되겠죠. 이, 오, 십은 십칠이 되니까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되겠고, 지금 초구가 제일 어렵기 때문에 여기서는 분산해서 좀 많이 가져가시고, 중요한 거는 이 B시트부터 여기서부터는 웬만하면 정하시고 제일 어려운 A시트에 있는 것들을 좀 분산해서 가져가시면 되겠어요. 이번 주 보시면 이 특징이 지금 자 합이 십팔 번 세 번 넘었으니까 이제 쉴 거예요. 지금, 지금 타이밍이 자, 요 파란색 홀수 타이밍이에요. 거기다가 큰 수인지 작은 수인지 모르겠어요 아직. 그리고 지금 센터 값은 아니고 여기 일삼육, 일삼칠팔 아니 일이칠팔 끝수에 해당되는 거니까 자 여기 둘 중 아니면 여기에요. 아 지금 빈도상 지금 모양이 자 일삼육, 여긴 또 일삼육팔이죠. 음, 팔은 아닌 거고, 그러면 아 이거 십칠이겠구나. 정해놓고 하시면은 조합 만들기 쉬워집니다. 그럼 대충 한번 눈에 보이는 걸로 해볼까요? 십칠. 자, 사 번. 그냥 볼게요. 그냥 십칠이니까 좀 큰 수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합이 십칠을 만들어주려면 사 번. 그 다음에 여기 눈에 보이는 거 오 번.
그 다음에 지금 사 번, 오 번 하면 구죠. 구. 그 다음에 팔. 팔 괜찮네요. 그죠? 네 번 쉬고, 네 번 쉬고, 팔. 어, 합의 봤더니 몇이에요? 사, 오, 팔. 사, 오, 팔 하면 십칠이 맞죠? 구, 사 더하기 오 더하기 팔은 십칠. 그죠? 그러면은 사, 오, 팔을 보는 거죠. 자, 쭉 내려보면 사, 오, 팔은 팔십팔 번이네요. 팔십팔 번. 그죠? 팔십팔 번. 그럼 벌써 값을 하나 구했잖아요. 확실히 정해놓고 하는 게 내가 이 많은 경우의 수에서 우리가 걸러낼 수 있으니까. 그러면은 우리가 요 네 자리만 알면 로또 번호를 알 수 있는 것처럼 두 번째 이름이 정해진 거죠. 팔십팔 번. 여기는 제가 분산한다고 했고, 여기도 하나씩 정해볼게요. 어, 지금 C시트인데 지금 벌써 눈에 딱 띄는 게 있어요. 여기 지금 이, 여기 지금 일단은 단번대냐 십 번대냐, 단번대는 아니고 이십 번대도 조금 볼 수 있겠지만 결국 십 번대로 제일 많잖아요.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니까. 그리고 끝으로 쫙 봤을 때 이게 숫자가 이십칠 값밖에 없기 때문에 자리별로 두 가지 숫자가 보통 오진 않아요. 보통 한 개 숫자밖에 없는데 지금 느낌상으로 빈도상으로 봐도 지금 십팔이네요. 그죠? 그렇잖아요. 여기 지금 세 번 쉬고 세 번 쉬고 세 번 쉬고 최근에는 십팔 번이 나왔어요. 합산이. 그럼 쭉 볼게요. 그냥 오, 그러니까 처음부터 십팔을 만들려고 딱 하지 말고 여기 자리별로 올 수 있는 것들을 값을 한번 대충 보는 겁니다. 자, 사 번. 그죠? 그냥 모양상 사 번 볼게요. 사 번, 육 번, 그 다음에 여기는 느낌상 구 번. 왜냐면 지금 구가 계속 붙어서 나오네요. 구. 자, 이제 더해 볼게요. 구, 육 하면 십오예요. 십오에다가 사 더하면 십구죠? 아, 그러면 좀 뭔가가 아닌가 보다. 그런데 나는 여기서 지금 만약에 십구를 만들려면 이거를 삼으로 가야 돼요. 근데 지금 삼 번은 웬만하면 요 밑에는 붙었지만 최근에는 아닌 것 같아요. 짝수 타이밍이 맞는 것 같고, 조금 여기 지금 여기 사오공구 끝이, 끝수잖아요. 여기서 사 번은 맞는 것 같아요. 그러면 뭘 바꿔야겠죠? 일단 십, 합이 십구였잖아요. 십팔을 만들려면 뭘 하나 줄여야 돼요. 그래서 나는 뭐 구 번은 줄이고 싶진 않아. 그러면은 아, 여기서 뭔가 좀 바꿔야겠구나.
육 번이 함정이구나. 그러면은 삼, 사, 오, 그쵸? 여기 보시면 또 오, 사, 오, 사 이렇게 붙잖아요. 그러니까 어, 사, 오라고 붙어도 상관없겠구나. 그럼 보는 거죠. 사, 오, 구. 또 더 검증하려면 요 서로 사이값도 보시면 돼요. 사이값 보시고 그럼 사, 오, 구. 사, 오, 구를 봤을 때 구. 요게 이제 합이 십팔이 맞는 거죠. 열여덟. 그러면 사, 오, 구의 값은 뭐냐? 사, 오, 구는 팔십구 번이네요. 팔십구. 벌써 두 개를 구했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완벽하게 이게 맞는 보장이 없지만 그래도 우리가 합계를 정해 놓으면 어 뭐 가령 예를 들어서 지금 빈도상 여기를 볼게요. 여기 합, 합이 지금 여기는 거의 안 나오죠? 이만큼 안 나왔고 십삼, 이십삼이 거의 뭐 이쪽은 뭐 근처에도 안 나오죠. 제일 많이 나오는 게 합이 이게 자리별로 어떤 특징이 있더라고요. 많이 합계 이런 게 왜냐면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일 번부터 십 번밖에 없다 보니까 많이 나오는 합계가 더 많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만약 합이 십삼, 뭐 이십삼 이런 거 가져가는 게 음, 조금 빈도상 많이 나오지도 않는 걸 굳이. 근데 우리가 이걸, 이걸 합계를 알기 전에는 그런 숫자들을 가져갔었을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걸 피하고 좀 웬만하면 만, 음, 반복적으로 나오는 합계들, 지금 여기서 좀 십, 합이 십팔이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. 사이사이 뭐 이십도 이렇게 있고. 그래서 이 타이밍을 맞춰서 맞춘다면 내가 만약에 여기다 십팔을 정해놓고 내가 숫자를 이렇게 다듬어 나가다 보면은 정해질 것 같아요. 그럼 벌써 팔십구 하면은 벌써 두 자리가 나왔어요. 만약 이게 맞다고 하면 자, 요 제일 어려운 여기, 여기 분산하시고 여기 뒤쪽은 쉬워요. 왜냐면 숫자가 뒤로 갈수록 숫자가 일부터 십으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숫자 밀리기 때문에 보통 육에서 십, 그러니까 여섯 수에서 세 수 맞추는 꼴이기 때문에 D는 조금 쉬워질 겁니다. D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여기 눈에 딱 들어오는 게, 자, 지금, 지금은 홀수 타이밍 같고 일단은 이번에 이십은 넘어야 돼요. 그죠? 십구 번은 아니고 십구 번 지금 아니죠. 근데 우리가 이걸 몰랐을 때는 합이 십구도 분명히 가져갈 겁니다. 지금, 음, 붙어 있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. 여기 한 번 있었네요. 근데 최근에는 합이 십구에서 음, 연이어 나오진 않아요. 그러면 자, 예상 후보군이 일단은 합이 이십이 넘어야 되죠. 어, 지금 눈에 들어오는 거는 어, 굳이 보자면 이십삼, 이십사, 이십삼, 이십사 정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야, 여기 지금 모양을 딱 봤을 때 약간 뭔가 대칭되는 게 있어요. 세 번 쉬고 이렇게 한 쌍, 여기 또 다섯 번 쉬고 네 번 쉬고 다섯 번 쉬고 세 번 쉬고, 어, 이십삼인가? 지금 또 홀수 타임. 그리고 큰 끝수로 따졌을 때 큰 수로 넘어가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럼 이십사보다는 이십삼이 더 끌려 보이는데 그래도 볼게요. 그냥 이십삼이라고 봤을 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육 번 일단은 만들게요. 육 번, 칠 번, 육 번, 칠 번, 육, 칠은 일단 십삼이죠. 그리고 여기 십 번. 말이 되나요? 자, 이런 거 디테일하게 다듬을 때는 여기 나머지 차값, 합값 요거 가운데 사이 거, 요 차값, 합값은 요 수와 요 수에 해당되는 부분이에요. 이건 가이드 먼저 보시면 되겠고, 자, 그러면 육, 칠, 십, 육, 칠, 십 합이 이십삼 맞잖아요. 그죠? 육, 칠, 십, 이십삼. 육, 칠, 십은 육, 칠, 십은 이십삼 맞죠? 백십삼이네요. 자, 이렇게 가이, 어, 숫자를 분석하는 게 조금 더 안정적이고, 이게 기존에는 이제 기준이 없다 보니까 서로 연결되는 것들 어디든 주축을 딱 하나를 잡았어야 됐는데, 이제는 이제 합계에서 불필요한 거, 예를 들어서 요런 거 합이 팔 번, 십팔 번은 이 뒤쪽이니까 십팔 번밖에 안 나오겠죠. 최근에 안 나왔잖아요. 합이 십팔이 만들어진. 분명히 근데 요걸 몰랐을 때는 이걸 이용하신 분 중에 합이 십팔 번인 경우를 가져가는 경우가 있었을 거랍니다. 있었을 거예요. 그래서 요, 여기에서 좀 많이 나오는 게 빈도상 여기 이십삼, 이십사, 이십오 여기가 좀 많이 나오네요. 여기서 고르시는 게 조금 더 합리적이다 이거죠. 그러면 만약에 나온다면 백십삼 이렇게 되는 거겠죠. 근데 요, 여기에서는 골고루 많이 나오니까 뭐 이 중에서 만드셔야겠죠. 십일로 만들지 십이로 만들지. 요 타이밍은 맞는 것 같아요. 여기 X축이 보면 끝수가 일 끝, 이 끝, 칠 끝, 팔 끝이니까 지금 합계가 십일, 십이 또는 십칠, 팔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해서 교차해서 뭐 하면은 결국 네 조합이네요. 맞잖아요. 네 조합.
이 경우의 수 네 개 만들어서 이렇게 가져가면 네 개의 조합. 그래서 사천 원밖에 안 되니까 일단 확실히 조합수는 줄어들었다. 예전에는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들을 다 했었잖아요. 뭐, 뭐, 음, 다 있었는데 일단 합계가 이렇게 딱 만들어 주니까 불필요하게, 어, 총 합이 십팔 같은 경우는 안 가져가는 게 맞고, 보통 네 번 이상 연속으로 나온 적은 없는 것 같아요. 보통 두 번 아니면 세 번, 세 번이 max니까, 세 번이 max니까 합이 십팔은 가져가는 게 안 좋다. 나머지에서 가져가는 게 합리적이다. 자리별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. 그래서 이번에 추가해드린 거는, 자, 합계를 만들, 그러니까 기준을 만들 때 합계를 이용해서 그 범주값을 정해놓고 숫자들을 만들어 가다 보면, 자, 이거 하나의 어떤 조합이 완성되니까 해당되는 숫자를 필터에서 찾아서 그 로또 번호를 역추적해서 그 로또 번호만 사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자, 요, 요 세 개 정도는 어느 정도 충분히 맞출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이제는 기존에는 이제 기준이 없다 보니까 막 어려웠었는데, 자, 제일 어려운 거는 여기 A에서 분산하시고 뒤쪽은 그냥 가급적 기준을 만들어서 정해놓고 요 A만 분산해서 하시면 조금 더 합리적으로 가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충분히 도움이 되실 것 같고, 자, 음, 어쨌든 예전에는 기준이 없어갖고 좀 많이 어려웠는데 이제는 조금 수월해진 것 같아요. 적어도 가지, 가져가지 말아야 될 조합들은 우리가 안 챙겨가는 거잖아요. 예를 들면 여기, 여기 D 라인에서도 여기 보시면 최근에 십육 합의, 합의 십육, 십팔, 이십 번, 그죠? 요거, 이거 없었을 때는 요거 가져가신 분들이 많았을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많이 안 나왔던 것들은 굳이 뭐 안 나오리란 법은 없지만 굳이 잘 안 나오는 빈도상으로도 잘 안 나오는 걸 굳이 가져가서 꽝을 하느니 그래도 확률 높은, 그죠? 여기도 지금 보면 여기가 지금 가장 빈도상 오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는 거니까 사이사이에 뭐 이렇게 중간중간 튀어나오는 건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많이 나오는 것들을 가져가는 게 좋겠죠. 합이 이삼, 이사, 이오 중에는 항상 나오네. 지금 요 세 개만 봤을 때도 요즘 삼 주 쉬었잖아요. 이렇게 보면, 그죠? 어, 요번엔 나올 타이밍이네. 그러면은 이삼, 이사, 이오 중에 나오겠네. 난 그래도 조금 불확실하다 그러면 합이 이십삼도 하나 만들고 이십사도 만들고 이십오도 만들어서 경우의 수를 만들어서 조합을 만드시면, 그렇게 해봤자 뭐, 음, 스무 조합 이만 원 이상이 안 넘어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파트 투도, 어, 분산 투자 충분히 가능하니까, 근데 이제 제가 무조건 많이 사라고, 음, 해드리고 싶진 않아서 소액으로 좀 즐길 수 있게끔 하는 거니까 가급적이면 여기 A에서 분산하시고 D쪽에서는 정하셔서 가시는 게 조금 더 합리적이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. 자, 이번 시간 여기까지고요. 시크릿 파트 투 충분히 이제, 이제 요즘 로또 번호가 참 어려워요. 숫자 자체도 볼 때 이런 거 좀 어렵잖아요. 그죠? 그리고 여기 지금 어, 십 번대가 벌써 이렇게 나오고, 그러니까 숫자 자체를 안 보니까 좋은 것 같긴 해요. 이런 걸 하면 우리가 로또 번호 자체를 들여다보지 않아도 되니까. 근데 숫자를 자꾸 보게 되면 스트레스 많이 받습니다. 그래서 그냥 로또, 제가 만든 모든 필터들은 그냥 로또는 음, 수도구 빼고, 수도구도 뭐 어쨌든 일 년 번호 마스터라는 게 있으니까 어쨌든 로또 번호는 음, 어떤 기준의 결과값에 불과하다. 요 자체로는 분석이 불가능하다. 그러니까 이거에 대응하는 어, 번호들을 해서 만드는 게 조금 더 합리적이다. 그러면 이 로또 번호에 대한, 우리가 또 로또 번호를 들여다보면 선입견이 생기기 때문에 자꾸 가져가지 말아야 될 것도 가져가게 되고 막 그렇잖아요. 그리고 전주에 나왔던 번호를 신경 써서 또 막 해야 되니까 복잡하단 말이에요. 그리고 과정도 좀 어렵고, 그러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해서 어, 요 번호로 만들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번에 추가해드린 건 여기 합계, 합계를 주축으로 해서 어, 조합들을 만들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번 시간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매직프릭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